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티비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들은 최근에 달고나 뽑기를 아주 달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사실 달고나라고 하면은 유행이 정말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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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도는 것 같아요. 옛날에 뭐 달고나 라떼도 엄청나게 유행을 했었고, 최근에는 이제 오징어게임 덕분에 전 세계 사람들이 달고나 뽑기를 하고 있는 어, 그런 기이한 현상까지 일어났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꾹티비가 어떤 컨텐츠를 할 거냐면, 이꾹티비가 옛날에 레이저 각인기계를 리뷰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레이저 각인기계로 뽑기를 뽑는다면 어떻게 될 것인가, 이것이 궁금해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컨텐츠, 레이저 각인기계로 뽑기를 뽑을 수 있을까? 아, 사실 이 챌린지 같은 경우에는 저희 꾹티비 채널의 꾹꾹이 분이죠, 이동진님께서 댓글에다가 이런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
레이저 페커로 달고나 하면 어떻게 되나요? 해주세요.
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꾹티비가 해줬으면 하는 실험, 어, 또 챌린지 같은 거, 간단한 것들, 어, 이런 것들 댓글 달아주시면 이 꾹티비가 어, 좀 추첨을 통해서 한번 컨텐츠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레이저 각인기계로 달고나 뽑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졸졸졸졸졸졸졸졸졸졸 출발!
구독, 좋아요, 찡끗.
자, 요 친구입니다. 레이저 페커. 아주 뜨겁디 뜨거운 그런 레이저가 탁 나오면서 이제 각인을 해줄 수가 있는 어, 그런 아주 신기한 물건이었습니다. 아! 우! 자, 일단은 달고나를 바로 지지게 되면 혹시나 다 태워먹을 수도 있잖아요. 연습 삼아 요 색종이에다가 간단한 문양이 뽑아지는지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어, 요 별 모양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사이즈를 이런 식으로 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각인 파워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지금 뭐 설정을 할 수가 있거든요. 가장 강력한 백 퍼센트 힘을 발휘하라고 이렇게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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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고 있어. 힘내라 힘! 좀 빨리 할 순 없니? <laughs> 조금만 기다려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이십 분이 걸려가지고 한번 해봤는데 일단은 너무 깔끔하게 별이 지금 됐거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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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완벽하게 떨어져 나왔습니다. 이게 종이라서 한 번만 돌려도 어, 요 정도로 그냥 다 파랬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일 단계는 성공! 아, 다음으로는 달고나 뽑기에 도전을 할 거지 않습니까? 일단은 뭐 색종이는 톡 떨어져 나가죠. 일단 된다는 건 알겠는데 달고나는 음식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음식에다가 레이저 페커를 쐈을 때 떨어져 나갈 수가 있는지 이런 식으로 김을 준비했습니다. 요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카츄 모양. 이거 하기 전에 색종이에다 할 때 엄청 셌나봐요. 요 밑에까지 이렇게 탄 걸 봐서는 뭐 적당한 깊이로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각인 파워 칠십 퍼센트, 깊이 칠십 퍼센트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o! 오, 제대로다. 김 굽는 냄새다. 김 굽는 냄새. 자, 일단 요 친구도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조금 더 기다려 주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어, 끝났다. 오, 궁금해. 오! 오! 아하하! 제대로 됐어. 어, 딱 피카츄 모양이죠, 여러분들. 피카츄! 어, 탄내가 아주 스물스물 올라오는 게 기가 막힙니다. 이 단계도 성공! 자, 이제는 본격적으로 한번 실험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진짜로 달고나를 만들어가지고 쉬운 모양부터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달고나부터 만들어줘야 되겠죠. 이 꾹태미는 뭐 달고나 만들기 고수기 때문에 경력이 어마어마하거든요. 달고나 만드는 꿀팁! 약불을 이용해라. 어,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금방 타버리기 때문에 달라붙고 막 그래서 이게 약불로 해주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이거 컨트롤 옆으로 했다가 이런 식으로 조금이라도 타면 달고나가 굉장히 쓰고 맛이 없게 됩니다. 자, 벌써 다 녹았죠? 어, 별거 안 했는데도 벌써 다 녹았어요. 자, 이렇게 싹 다 녹았으면 이제 쏟아 놓아야죠. 자, 최대한 젖어준 다음에 됐어. 아, 좀 기다려. 지금 바로 하면은 이거 쭉 늘어난다. 어, 그러면 안 돼요. 이야, 전혀 단 일도 타지 않고 황금 색깔 뽑기. 자, 요렇게 그럼 좀 몇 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생각보다 잘 만들어졌는데. <laughs> 꼬고리. 자, 드디어 뽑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일단은 뽑기가 뽑히는지 어, 이걸 확인하기 위해서 어, 오징어 게임에 나왔던 요 우산 모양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사실상 굉장히 어려운 난이도긴 하거든요. 근데 마지막에 진짜 극악의 난이도를 도전하기 위해서 어, 이 레이저 페이커는 이 우산 정도는 아주 손쉽게 뽑아내야 될 겁니다. 자, 이번에는 깊이도 백, 레이저 파워도 백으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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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기다! 오, 되는데, 되는데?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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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응? 근데 좀 된 것 같긴 한데 얼마 안 파졌어요. 어, 이거 한번 레이저 각인 횟수를 삼으로 올려가지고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잠깐만! 어?
헉! 어, 얘가 버티질 못하네? 아니 근데 두께를 보시면 여기 지금 보이시죠? 어느 정도 파지긴 했어요. 파지긴 했는데 이게 성공할 수 없던 이유가 왜냐면 이게 레이저를 쏴가지고 뜨겁게 해가지고 태우는 거잖아요. 근데 달고나는 뭘로 되어 있습니까? 설탕입니다. 설탕을 물로 지지게 되면 녹아버리잖아요. 요 안에서 고이니까 이게 뚫리기는커녕 굳어버리는 거야. 그 상태로. 아... 오, 이렇게 삼 등분이 날 정도로 오, 파워가 굉장히 셌나봐요. 마지막 극악 난이도는 진짜 어마어마한 걸 준비를 했거든요. 원래 이 모양 도전하려 아, 안 되는 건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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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꾹티비야. 우리 꾹꾹 여러분들이 궁금하다면 해결해주는 게 인지상정. 무조건 성공하고 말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으로 힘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구독, 좋아요, 찡긋.
네, 여러분들 마지막 극악 난이도 요 엄청나게 복잡한 문양을 뽑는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인 스타트! 오케이 오케이, 연기 난다 연기 난다. 오징어게임 그 패러디 영상 보셨죠? 참가자들이 그 뽑기 뚜껑 딱 열었는데 막 스타벅스 모양이 있고 막 엄청나게 어려운 문양이 있고 막. 지금 일 분 사십 초가 지났는데 일 퍼센트 올랐거든요. 그러면 한 시간 사십 분이 걸린다는 얘기네. 와! 한 시간 사십 분! 꼬고리. 자, 한 시간 사십 분이 지나갔습니다. 결과 공개합니다. 쓰리, 투, 원! 아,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설탕이 타버리고 녹아버려가지고 서로 그냥 눌러붙었어요. 일반적인 우리가 하는 뽑기처럼은 이게 되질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자세히 보시면은 문양이 되게 멋있게 잘 표현이 되어 있어요. 이번 무엇이든 댓글 챌린지 방금 지었어요. <laughs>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거를 댓글로 남겨주셔가지고 이 꾹티비가 진행하는 무엇이든 댓글 챌린지, 레이저 각인기계로 달고나 뽑기를 할 수가 있나요? 불가능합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굉장히 참신하고 어, 정말 궁금한 것들 댓글에 달아주시면 이 꾹티비가 모아서 한번 또 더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지금까지 무엇이든 댓글 챌린지 일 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욱 재밌는 댓글을 들고 찾아오도록 하죠. 그럼 안녕. 진짜 오래 걸렸는데.